안녕하십니까, 무른돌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큰 욕심을 부리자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욕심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욕심이 많으시죠? 제가 그렇거든요. 며칠 전 운전하다가 우연히 라디오 방송에서 작은 욕심을 버리고 큰 욕심을 부리면 작은 욕심은 자연히 해결될 것이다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머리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그렇지. 이러저러한 자잘한 내 욕구나 욕심들은 큰 욕심으로 채워질 수 있지. 새삼스럽게 삶을 살아가는 한 방식을 터득한 기분이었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욕심을 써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잠시 영상을 멈추고 자신에게 어떤 욕심이 있는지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제 욕심은 음, 지금 경제적 여유는 별로 없으니 가격표를 안 보고 물건을 살 수 있을 그런 재력, 돈, 그리고 당구를 좋아하니까 음, 삼십 점까지 치기, 또 악기 한 개 이상 잘 다루는 것, 그리고 가족들 건강하고 화목하게 지내는 것, 그리고 내 아이 잘 키우기, 그리고 내 직장의 자부심, 만족감 느끼고, 그리고 음, 스포츠카도 하나 갖고 싶어요. 세컨드카. 또 하나 캠핑카, 캠핑카로 한국을 한번 여기저기 또 돌아보기. 마지막, 다른 나라에서 일, 이 년 정도 살아보기. 일단 이 정도가 생각나네요. 그런데 제 욕심을 쭉 쓰다 보니까 또 다른 고민으로 이어졌습니다. 작은 욕심은 뭐고 큰 욕심은 뭐지? 하는 질문이요. 즉, 큰 건 뭔지 작은 건 뭔지에 대한 그런 개념에 대한 의문이 생긴 거죠. 주관적이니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 욕심에 순위를 매겨보기로 했습니다. 다음과 같이요. 순서대로 나열은 했는데 뭔가 찝찝한 기분이 듭니다. 과연 일 순위, 그러니까 가장 큰 욕심을 부리면 나머지 작은 욕심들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나? 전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뭔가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방송에서 그 감명받았던 문구를 검색해 봤어요. 그랬더니 이런 구절이 나왔더랍니다. 어떤 제자가 부처님께 질문을 했어요. 무슨 방법으로 수양을 해야 부처님처럼 한가로운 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욕심은 없앨 것이 아니라 도리어 키울 것이다. 그리고 작은 욕심을 큰 서원으로 돌리면 작은 욕심은 사라진다. 이것이었습니다. 즉, 욕심을 없애려 하지 말고 도리어 크게 가지라는 것이고, 작은 욕심을 큰 욕심으로 승화시키라는 말입니다. 우리 인간이 보통 갖는 욕심은 오래 살고 싶은 욕심, 부유해지고 싶은 욕심, 높은 지위에 오르고 싶은 욕심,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은 욕심, 이성에 대한 욕심 등등이 있는데, 깨달은 자가 보기에 이러한 욕심들은 작은 욕심이라는 겁니다. 작은 욕심에 연연하여 전전긍긍하여 일생을 지내는 삶은 장하지 않다고 하며, 기왕 욕심을 부릴 바엔 크게 욕심을 내어, 즉 큰 서원으로 돌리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서원은 다른 사람들을 제도 혹은 구제하려는 맹세를 뜻한다고 하네요. 이러한 설명을 보고 나서 또 한 번 저는 그만 부끄러워졌습니다. 내가 생각한 욕심이란 결국 나 혹은 내 좁은 주위만 생각한 것에 그친 것들이었구나 하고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의 욕심을 어떤 것들로 쓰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정말 진지한 마음으로 세계 평화 또는 인류의 행복 이런 것들을 쓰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저는 여전히 소인배라 내 한 몸 제대로 가누는 것도 어려워서 다른 사람의 안위까지는 생각도 못하는 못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대중을 구제하겠다는 보살의 욕심은 저한테 솔직히 쉽게 와닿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깨달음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음, 깨달음을 얻고 기꺼운 마음으로 행하는 것을 나만의 큰 욕심으로 삼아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시청자분들의 욕심은 어떠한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